안녕하십니까. 확실함을 약속하는 실전수학 수학강사 양지용입니다. 자, 현재 4월입니다. 자, 4월 내신 대비를 앞두고 있는 재학생 학부모님들 또는 학생들 또는 N수생이나 정시 파이터 여러분들, 자, 4월달 커리큘럼 소개를 위해서 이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자, 3월까지는 내신과 수능이 병행된 커리큘럼을 겨울방학의 연장선까지 공부를 해왔다면 3월 모의고사가 끝난 직후인 지금부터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학생들이 많이 혼란스러워할 것 같아서 커리큘럼 영상과 함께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할 수 있을지, 4월에는 어디에 포인트를 둬야 되는지 선생님이 좀 구체적으로 정리해 왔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면서 우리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선생님이 어떤 사람인지는 다들 알고 있을 테니까요. 4월 커리큘럼을 준비하기 위해서 4월에 어떤 공부해야 되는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본격적으로 재학생들 기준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재학생들 기준으로는 4월부터 본격적인 내신 대비가 시작됩니다. 3월까지는 자, 뭡니까? 자, 내신과 수능이 병행되는 커리큘럼이죠. 겨울방학의 연장선이었단 얘기예요. 겨울방학 공부를 꾸준히 진행해줬다. 자, 그래서 겨울방학이 1, 2, 3월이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3월 모의고사까지 끊고 이제 4월엔 뭘 대비해야 된다? 내신을 대비해줘야 되죠. 보통 4월 말이나 어린이날 전까지 5월 초까지가 이제 중간고사 시험 범위이기 때문에 이 내신 공부해주는 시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학생들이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선생님, 저는 정시를 준비하려고 생각 중인데 내신 대비가 의미가 있나요? 라고 물어봅니다. 자, 근데 우리 수학에 대해서만 한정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다른 과목은 잘 모르겠지만 수학만큼은 내신 대비가 수능 대비에 분명히 도움이 된다 수준을 넘어서 필수적입니다. 반드시 내신 공부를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그 내신 공부가 수원수투 2학년 때 했던 건 수능이랑 차이가 좀 있겠지만 3학년 때 진행해주게 되는 미적분과 확통 내신 대비는 분명히 내신 대비를 해주는 것이 수능에 도움이 된다 수준을 넘어서 필수적이다라고 선생님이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 선생님은 고3 내신 대비와 수능 대비를 병행한 지 꽤 오랫동안 시간이 지난 사람입니다. 오랫동안 대비를 시키면서 3학년 때 내신 대비를 소홀히 했던 친구들이 대학 입시에 얼마나 불리한지 잘 알고 있고, 특히 현재 교육과정에서 미적분과 확통을 집중적으로 공부해 줄 수 있는 시간이 이 내신 대비 기간을 제외하면 나중에는 많지 않다는 걸 알고 있어요. 왜? 여러분들도 이번 모의고사 보니까 이제 의사소통이 좀 되지 않나요? 미적분하고 확통 기하는 맨 뒤에 나오기 때문에 체감 난이도가 수원수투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1년 내내 수원수투 공부만 하는데, 물론 수원수투가 먼저 나오고 비중도 많기 때문에 훨씬 더 중요한 거 맞죠? 하지만 학생들 입장에서 미적분을 다 틀릴 거냐? 그런 건 아니란 얘기죠. 미적분 킬러까지는 아니겠지만 28번, 29번까지 맞춰줘야 되고, 확률과 통계 기하도 마찬가지로 28번, 29번까지는 좀 유려하게 맞출 수 있는 실력이 돼야 수원수투가 경쟁력이 있는 것이죠. 그렇지 않다면 수원수투도 힘을 많이 받지 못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재학생들이 4월달, 6월달에 내신 대비 좀 집중 있게 공부해달라는 얘기가 바로 그런 것들 때문입니다.
자, 정시 파이터들도 여기 써있죠. 수학은 뭐만? 수학은 국어하고 영어는 달라요. 제발 다르게 구분해 주세요. 미적분하고 확통 내신 대비가 수능에 도움된다 수준을 넘어서 필수다라는 겁니다. 자, 생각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미적분 4등급이, 내신 4등급이 수능 1등급을 받을 수 있을까? 나는 아니라고 봅니다. 힘들다고 본다고요. 알겠죠? 물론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게 우리 아이일까요? 그게 여러분들 자신일까요? 쉽지 않을 거란 얘기예요. 그래서 내신 때 수원수투 공부하는 거 뭐 방법이 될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그럴 만한 배짱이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선생님 같으면 항상 내신 대비를 1순위로 생각할 것 같다는 얘기입니다. 자, 물론 걱정하지 마세요. 수능 공부를 공부해주고 싶은 학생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매년 4월달과 6월에도 수능 커리큘럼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우리 그 다음 내용 가볼게요. 수원수투 대비는 4월에 어떻게 하나요? 학생들이 많이 정시반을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도 그랬고 재작년에도 그랬고 수요일 반에 선생님이 청솔학원에서 미적 확통 공부 안 해도 괜찮은 친구들을 대상으로 하는 수원수투 반, 즉 수능반을 별도로 편성해서 주 1회로 똑같이 진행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커리큘럼은 지금과 똑같아요. 자, 테마 특강으로 진행이 되겠고요. 됐죠? 그리고 주간 풀지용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주간 풀지용을 진행해 주면서 매주 들어가는 첨삭도 똑같이 진행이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얘네들은 수능 대비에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꾸준히 진행을 해줄 겁니다. 자, 그래서 청솔학원 수요일 7시부터 10시까지 커리큘럼에 주 1회로 정시반을 별도로 편성해서 진행해주고 있고요. 대상은 기하 선택자라든지 내신 정말 버린 학생, 진짜로 찐 버린 학생, 그리고 N수생, 알겠죠? 그리고 진짜 진정한 정시 파이터, 알겠죠? 이런 학생들을 위해서 4월과 6월에도 똑같이 진행할 예정입니다. 6월에도 진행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테마 특강, 즉 수원과 수투 학생들이 가장 많이 힘들어하는 내용들, 예를 들어서 구간별로 정의된 함수, 이번에도 나왔었죠? 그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계속 제작된 문항들과 기출문제들을 적절히 섞어서 과제물과 함께 여러분들과 만날 예정입니다. 매년 수강생들이 많이 듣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내신 대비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평소에 많이 하는 이야기와 겹치겠지만 다시 한번 학부모님들과 학생들이 이제 보시기 때문에 자세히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수원수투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수원수투 내용은 아니에요. 근데 미적분, 확통 기하는, 자, 가볼게요. 물론 기하도 이제 좀 물음표이긴 합니다. 내신과 수능의 차이가 있다 없다? 거의 없다. 왜냐면 고3 내신 대비는 수능 특강 변형 및 수능 기출이 다수 출제됩니다. 대진고, 대진여고, 그리고 뭐 여러 청원고, 서라벌, 재현 이런 학교들도 전부 다 수능 기출 문제들을 3학년 때 병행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많게는 50%까지 출제가 되기도 해요. 그래서 기본 실력 플러스 뭐다? 수능 기출문제들. 알겠죠? 자, 그리고 수능 특강. 이런 문제들을 같이 병행해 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내신 대비를 올바르게 치른 학생들은 즉 변형이 되기 때문에 우리 다른 과목 국어, 영어처럼 암기식으로 공부하진 않겠죠? 암기를 단순 암기가 아니라, 자, 알겠죠? 몇 가지 변형까지 염두에 두면서 여기 써있죠? 자, 변형까지 예상하면서 훈련해 주시게 되면 진짜 실력이 올라간다는 얘기지. 알겠죠? 실력 업이 되면 내신뿐만 아니라 어디에도 도움이 된다? 장기적으로 수능에도 도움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논리대로 여러분들이 가정에서도 여러분들 학생들 본인으로도 그리고 교실에서도 같은 메시지로 전달을 받아야 아, 내신이 중요하구나 라는 걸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절대 별개가 아닙니다. 알겠죠? 별개가 아니다. 내신과 수능은 똑같은 얘기입니다. 어디에서? 선택 과목에선 똑같은 얘기이기 때문에 이 말을 반드시 명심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이제 그 다음 내용 가볼게요. 자, 예상 문제, 즉 변형 문제라는 건 무엇이냐면, 자, 왼쪽에 있는 문제 한번 가볼게요. 자, 이거 선생님이 항상 자주 말해주는 예제입니다. 자, 참고서 대표 문항입니다. 지용이와 수성이가 1시와 2시 사이에 만나기로 약속을 하였다. 자, 확통 기출 문제인데요. 둘 다 오후 1시와 2시 사이에 임의의 시각에 도착을 해서 10분까지만 기다릴 때 두 사람이 만날 확률을 구해주세요. 자, 내신 문제 진행하다 보면 너무 수학적으로 가면 학부모님들이 이해하지 못하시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확률과 통계 문제로 일부러 예제를 가지고 와봤거든요. 자, 한번 가볼게요. 지용이와 수성이가 1시와 2시 사이 만나기로 약속했다. 1시와 2시 사이 임의의 시각에 도착해서 10분까지만 기다릴 때 만날 확률을 계산해 주라는 게 얘네들이 말 그대로 대표 문항이고요. 어느 참고서에서나 어느 선생님 내신 대비 문제에서나 많은 내용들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제 내신 기출 문항 한번 가볼게요. 자, 선우와 지영이가 도서관에서 만나기로 약속을 하였다. 학교 기출 문제니까 뭔가 좀 더 공익적입니다. 뭔가 더 교육적이에요. 도서관에서 만나기로 얘기했다. 앞에 문제는 뭐 어디서 만난지 모르겠지만 비슷해요. 1시와 11시까지 임의의 시간에 도착해서 10분만 기다리고 똑같죠. 근데 지영이는 11시까지 임의의 시간에 도착해서 5분만 기다린대. 근데 선우는 몇 분만? 10분만 기다린대. 자, 그래서 만날 확률을 구하는 풀이 과정을 쓰고 서술하고 정답까지 써주시오라는 내신 기출 문제죠. 자, 그럼 여러분들 비슷해 보여요. 알겠죠? 자, 비슷해 보입니다. 근데 이런 문제는 어디 없어요? 참고서에 없어요. 자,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사람들 보면 숫자만 바꾼 거 아니야? 하겠지만 얘네들은 대칭성이 있어요. 뭐냐면 두 명 다 1시와 2시 사이에서 둘 다 10분까지만 기다린대요. 근데 얘네들은 몇 명만? 한 명만 10분 기다리고 한 명만 5분 기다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얘네들은 대칭성이 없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좀 더 뭐하다? 복잡하고 뭐하다? 귀찮고 그리고 뭐하다? 생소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내신 문제를 잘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런 문제만 풀어서는 부족하다는 얘기입니다. 뭐라고요? 부족하다고요. 이런 애들도 풀고 이런 애들도 풀어보면서 여러분들이 아, 어떻게 하면 잘할지 정말 다양하게 자, 따라해 봅시다. 훈련해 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뭐 해봐야 된다고요? 훈련을 해야 된다고요. 자, 선생님이 내신 고정이도 집필할 때 이제 가장 많이 신경 썼던 거 뭐냐면 뭐예요? 다양한 문제풀이의 변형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하는 다양한 변형 문제를 제공해서 넣어놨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내신을 잘하려면 저 정도 수준에선 이제 멀었고요. 여기 있는 변형 문제까지 잘 해보셔야 됩니다. 여기 있는 참고서 대표 문항 뭐가 있게 되겠어요? 예를 들어서 수능 특강 같은 것도 있겠죠? 수능 특강 푸는 데에서 끝나면 내신 잘하겠어요? 못하겠어요? 잘할 수도 있겠지만 변형 문제까지 해본다면 더 이상 할 말은 없겠죠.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꼭 기억해 주도록 하시고요. 자, 그럼 이제 내신 대비 프로그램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내신 대비 프로그램 이름이 있습니다. 이미 꽤 오래전에 이름을 지어놨고요. 내일도라고 얘기합니다. 뭐라고요? 내신 1등급 도전. 내일도라고 얘기하는 커리큘럼을 통해서 많은 학생들 수시로 합격시켰고 정시로도 합격시켰습니다. 자, 인근학교에 가장 많은 내신 대비 문항들을 수록해 놓은 교재고요. 자, 선생님이 타이핑도 다 치고 오타도 검수하고 제일 중요한 문제들 위주로 수록해 놓은 총정리 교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총정리 교재는 단순히 짜집기의 내용을 넘어서 선생님이 이제 내신과 수능적인 이론을 잘 녹여놓은 한 달짜리 내신 대비 교재가 되겠죠. 자, 그래서 시험 직전 실전 테스트 15회를 같이 병행하면서 같이 한번 정리해주기 때문에 마지막 총정리가 가능한 문제가 되고요. 얘네들은 좀 기본적인 대표 유형들과 약간 어려운 유형들까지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얘네들이 이제 메인 커리큘럼이고요. 알겠죠? 그리고 시험 직전 실전 테스트하고 같이 병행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내용과 실전적인 내용을 같이 병행할 수 있는 좋은 커리큘럼이라는 걸 강조하고 싶어요. 자, 대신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이런 애들로 쭉 가는 건 아니고요. 4월하고 언제만? 6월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때만 이런 커리큘럼으로 진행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5월에는 미적분하고 확통 수업 그리고 수원수투 수업을 같이 병행하는 커리큘럼으로, 즉 겨울방학 시간표하고 똑같이 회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내용도 가볼게요. 자, 구체적인 시간표죠. 자, 미적분 내신 대비는 얘네들 동일합니다. 시간이 좀 더 다르긴 하지만 되셨습니까? 자, 청솔학원은 토요일 날 7시부터 10시까지 여기 있는 앞선 타임에서 실전 시험을 보고요. 아시겠죠? 자, 실전 시험과 함께 그 다음 추가적으로는 여기에서 이제 뭘 하게 되냐면 문제풀이 진행하게 됩니다. 알겠죠? 네, 문제풀이 수업을 진행하고요. 얘네들이 이제 개념 및 유형 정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형 정리 및 대표 유형 수업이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미적분 내신 대비나 확통 내신 대비나 주 1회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너무 시간이 촉박해요. 그래서 주 2회로 진행하고요. 자, 플러스 질문 답변 클리닉이 들어갑니다. 물론 확통도 마찬가지로 들어가요. 얘네들도 들어가고 질답 클리닉이 별도로 있습니다. 자, 근데 얘네들은 필수는 아니고요. 선택을 해주게 됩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확통 내신 대비는 한 학원에서만 진행이 되고요. 토요일날 7시부터 10시까지, 일요일날 오후 4시부터 7시까지 주 2회로 진행이 됩니다. 자, 물론 여러분들 참고해 주세요. 자, 위쪽에 있는 요만큼하고 요만큼은 시간이 똑같지만 선생님하고 자, 부강사 선생님, 소현도 선생님이라고 있습니다. 고려대학교 나오시고 지금 현재 대치세움에서 같이 들어가고 계시는 선생님 부강사입니다. 같이 모셔서 내신 대비 진행하도록 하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수원수투 수능반은 아까 말씀드렸었죠? 수요일날 7시부터 10시까지 주 1회로 진행이 되고 주간 첨사까지 같이 들어가는 기존 커리큘럼의 연장선에서 들어간다라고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 주 2회가 시간이 되지 않는 경우들, 근데 보통 될 거예요. 왜냐면 이 시간대가 생뚱맞은 시간대가 아니라 선생님이 원래 수원수투 진행하던 시간대였기 때문에 추가된 시간표는 아닙니다. 근데 혹시나 내신 시간표와 맞지 않는 경우에는 저에게 연락해 주시면 방안을 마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시간표 소개는 끝났으니까 수특 문항 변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왼쪽에는 기본적인 내용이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게 수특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변형을 해서 여기 있는 것까지 같이 줍니다. 뭐에 대해서? 모든 문항에 대해서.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었죠? 지용이와 수성이가 10분만 기다리는 문제와 한 명은 5분, 한 명은 10분 기다리는 문제 이렇게 변형해 보는 것처럼 수특 플러스 뭐까지 변형까지 진행해 주니까 여러분들이 내신 대비하는 데 있어서 참 도움을 많이 받지 않을까요? 이렇게 하는 강사 저밖에 못 봤습니다. 이렇게 많은 에너지를 쏟는 강사 솔직히 저는 저밖에 못 봤어요. 누가 이런 걸 다 변형해서 만들어주고 있어요. 제가 하죠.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까지 진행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전 시험지 세트도 같이 진행이 되니까요. 여러분들 낯선 상황 보면서 실전 훈련 진행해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매주 2개 이상씩 진행하기 때문에 4주 동안 진행하면서 자기 학교 기출문제들까지 보신다면 15개 이상 제공받게 될 겁니다. 자, 매주 학원에서 1회분을 실시하고요. 내신 기간 동안 계속 숙제로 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제를 제공받는 데 있어서는 전혀 부족함이 없게 새로운 문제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당연히 여기에서 뭐까지 진행될 수 있게 되겠어요? 적중까지 진행될 수 있겠죠. 알겠죠? 자, 그래서 이런 다양한 문제풀이를 경험할 수 있는 걸 교재에다가 플러스 뭐가 되겠어요? 아까 얘기했죠. 내일도 교재에다가 총정리해주는 교재랑, 알겠죠? 그 다음 뭐 수특 변형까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까지? 실전 내신 시험지까지, 실전 시험까지, 그리고 클리닉까지 있습니다. 질문 답변 클리닉까지 있어요.
어때요? 너무 좋지 않나요? 이것 말고 더 이상 어떻게 해요? 선생님은 정말 많은 투자를 하면서 이런 커리큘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믿고 따라와 주셔도 괜찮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4월 그리고 6월 커리큘럼도 요거하고 다르지 않을 겁니다. 자, 비슷하게 진행이 될 테니까 선생님 지금도 EBS 수능특강 변형 중이거든요. 자, 많은 준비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만날 날만 고대하고 있겠습니다. 자, 4월 커리큘럼 안내 기타 궁금한 점은 저에게 따로 연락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우리 실제로 교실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